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전세계 각종 군사 안보, 국방, 무기 관련한 소식 중에 중요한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국방비 증액을 발표하면서도 KFX 분담금 납부는 재정난을 이유로 회피하고 있는 인도네시아가 이번에는 오스프리 수송기 도입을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가 미국 보잉이 생산하는 수직이 착륙 수송기 MV-22비 오스프리 여덟 대 판매를 미국에 요청했으며 최근 미 국무부가 이를 허가했다고 미 국방부 산하의 국방안보협력국이 현지 시각 육 일 발표했습니다. 디에스씨에이는 이번 거래의 형태가 대외군사 판매, 즉 에프엠에스 방식이며 여덟 대의 MV-22비 오스프리를 판매하는 거래 총액의 상한선이 이십억 달러, 한화 약 이조 사천억 원 규모라고 밝혔습니다. MV-22비는 미 해병대의 공중강습용 항공기로 운용 중인 수송기로 수직이 착륙이 가능하면서도 헬기의 두 배 가까운 속도인 시속 오백오십 킬로미터의 성능을 낼 수 있는 고가의 고성능의 수송기입니다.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의 파트너 국가인 인도네시아는 개발 완료 시까지 일조 칠천억 원의 개발 분담금을 내야 되지만 지난해 초 이천이백억 원의 분담금만 내고 약 일조 오천억 원의 분담금 납부를 사실상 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는 경제 침체로 인한 재정난을 분담금 납부 곤란 사유로 주장하고 있는데요. 최신형 전투기의 방공전투함 오스프리에 이르기까지 육해 공군 장비를 대규모로 사들이면서 이보다 먼저 합의된 전투기 공동개발 약속은 왜 지키지 않는 것인지 우리 당국은 인도네시아 정부에 확실히 분명하게 따져야 하겠습니다. 정말 비싼 항공기입니다. 어, 수직이 착륙할 수 있는 수송기 오스프리, 어, 뭐 헬기라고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사실 헬기는 아니죠. 수직이 착륙하는 그냥 수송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프로펠러가 이렇게 돌고 있을 때는 수직이 착륙, 어, 이륙과 착륙하고, 이게 이제 이륙, 이륙을 성공하고 속도가 쫙 붙으면 앞으로 이렇게 쓱 내려져요. 그렇게 해서 이제 가서, 어, 프로펠러 수송기처럼 앞으로 쭉 가는데, 뭐 헬기 해와야 최대 속도 한 삼백이십 킬로미터, 어, 이렇게 가는데 이건 한 오백오십 킬로미터 가고, 그리고 항속 거리도 훨씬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수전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고, 특히 이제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뭐 국토가 굉장히 넓고 또 섬나라, 여러 개의 섬나라, 또 특히 그 섬들이 아주 큰 섬, 작은 섬 뭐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고, 그런 섬들이 또 공항이 예, 곳곳에 공항이 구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장거리 비행을 할 수 있는 수직이 착륙 비행기의 필요성은 사실은 뭐 그 어느 나라보다 더 크다라고 할 수 있고, 또 그런 곳이 밀림으로 다 이루어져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래서 공항을 못 만든, 그래서 수직이 착륙을 해야 되는 이런 곳이 많죠. 그래서 뭐 사실은 정말로 필요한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아주 고가인데 미국 국무부에서 일단 어, 허락한 가격은 뭐 프로그램 코스트지만 대당 삼천억 원, 그래서 총액 이조 사천억 원인데 여덟 대, 물론 여기서 이제 합의에 들어가고 협상에 들어가면 조금 더 다운, 가격이 다운돼서 뭐 한 이천억 원 이하 정도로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그게 뭐 주로 그래 왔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우리하고 KFX 여기에 분담금 일조 칠천억 원 내기로 했는데 이걸 지금 안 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일조 오천억 원 지금 미납 상태죠. 그럼 왜 미납할 거냐? 그러면 일조 오천억 원이 정말 없어서 미납하냐? 이건 아니죠. 지금 오스프리 사고, 에프 십육 브이 전투기, 고가의 그 전투기 사고, 그리고 지금 시그마급 어, 초계함, 그리고 스텔스 호위함 막 사고, 어, 육해공 공이 그냥 마구마구 지금 무기를 쇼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조 오천억 원의 개발비 분담금 돈이 없어서 안 주는 게 아니라 나중에 더 많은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KFX 전투기 구매 사업, 그걸 하기 싫어서 이 분담금부터 그냥 안 줄란다, 이게 아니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케이에프엑스를 공동 개발하는 인도네시아조차도 이 케이에프엑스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나? 라는 그런 걱정이 좀 들기도 하면서, 어쨌든 우리가 지금 뭐 제가 뭐 여러분들은 저보고 태세 전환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던데, 그러면은 제가 끝까지 KFX 반대하면 또 기분 좋습니까? 저는 어, 케이에프엑스를 아, 엎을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이 될 때 사실은 반대를 했었죠. 근데 지금 이제 엎을 수 없는 상황이니까 지금 뭐 여기까지 와서 어, 자꾸 반대를 하는 것은 고춧가루밖에 더 되냐, 지금 정도는 그냥 잘 되기를 바라자 라고 저는 어, 어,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케이에프엑스가 이게 뭐, 어, 백이십 대가 가고 나중에 더 확대되고 이런 거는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초도 생산분 이런 것들에 대한 거는 지금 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상황으로 그렇습니다. 어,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러면 기왕 갈 것 같으면 잘 가야 된다. 그래서 이 인도네시아가 들어와서 하고자 하는 부분, 이게 안 되는 거 지금 뭐 끝까지 물고 있다가 결국 우리까지도 안 되는 이런 상황보다는 우리 국방부가 정경두 장관이 자신이 뭐 이 원스타 때부터 쭉 어, 관여해왔던 그런 사업이라고 해서 모르쇠로 일관하지 말고 안 되는 건 안 된다라고 솔직히 이야기를 하고 빨리 잘 될 수 있는 개선점을 마련하기를 바라고, 인도네시아하고 앞으로 어, 이런 정말 국가 전략적인 이런 협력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터키가 정말 간이 큰 것 같습니다. 미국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제 S-400 미사일을 도입해 배치한 터키가 최근 자국 내의 인실릭 공군기지를 오가는 미군 스텔스 전투기를 대상으로 탐지와 추적 연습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터키가 작전 배치한 S-400 지대공 미사일의 레이더를 이용해서 미 공군의 F-22와 F-35 전투기를 탐지하고 추적하는 테스트를 실시했다고 아미 리코그네이션이 현지 시각 칠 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터키는 자국의 인실릭 공군기지를 기반으로 흑해와 중동 일대에서 작전하는 미 공군 F-22 전투기와 F-35 전투기를 S-400 레이더로 탐지하고 타겟팅까지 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동안 터키는 자국 공군의 미국제 에프 포 팬텀 투 전투기와 F-16 전투기를 대상으로만 레이더 테스트를 실시했었는데요. 미군의 스텔스 전투기를 대상으로 타겟팅까지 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터키는 S-400 미사일을 수도 앙카라 인근의 무르테드 공군기지에 배치하고 자국 남부 영공을 지나는 미군 스텔스기를 S-400 미사일로 조준했는데요. 이 같은 사실은 미 국방부와 의회에 보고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크리스 밴 홀렌 공화당 상원 의원은 터키가 S-400 도입을 반대하는 미국을 무시하는 것을 넘어 이제는 미 공군 전투기를 대상으로 레이더 훈련까지 하고 있다 라면서 이는 레드 라인을 넘어선 것이다 라며 터키에 대한 추가 제재 필요성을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지금 나토에서 터키가 왕따되고 있고, 그리고 미국과 완전히 지금 뭐 거의 뭐 국교 단절 지경에까지 가고 있는 그 원인이 바로 이 S-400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을 러시아로부터 두 개 포대 이조 오천억 원 정도의 도입 계약을 체결하는 것 때문입니다. 그 중에 한 개 포대가 지금 왔죠. 이것 때문인데 이걸 가지고 미국의, 그럼 미국은 왜 이걸 반대했냐? 지금 F-22를 넘어서 이제 F-35를 개발했고, 이 F 삼십오는 미국만 쓰는 게 아니고 미국의 동맹국인 뭐 영국, 일본, 한국, 호주, 뭐 그리고 유럽 여러 나라들, 뭐 이렇게 미국의 동맹국들에게 전부 지금 수출이 되는 마당인데, 터키가 이 정보를 러시아에게 넘겨주면 아예 이 동맹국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 그러니까 니들은 동맹이 될 자격이 없는 거 아니냐? 이제 이거거든요. 그런데 세상에 이 레이더를 가지고 인실릭 기지를 오가는 F-22와 F-35를 탐지하는 것을 넘어서 타겟팅까지 했다라는 겁니다. 이거 지금 터키 언론에 나왔고, 타겟팅이 뭐냐? 이, 이 언론 내용이 보면 서치가 아니고 타겟팅이라고 해놨어. 타겟팅. 서치는 그냥 뭐 탐지하는 것이죠. 탐지하고 그것을 이제 타겟팅하는 것은 뭐냐? 아, 이놈이야. 이놈을 공격하자 해가지고 딱 찍어서 미사일 발사 직전까지 유도하는 그겁니다.
아마도 이 미국의 에프 이십이나 F 삼십오 전투기가 타겟팅 받은, 당한 이 전투기들의 레이더 경보장치 이 알더블유알이 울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터키와 프랑스가 지금 뭐 프랑스 라팔이 터키 리비아에 있는 터키 기지를 폭격해가지고 전쟁 일보 직전까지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터키와 프랑스가 이 지경까지 오게 된 이유도 바로 이 터키의 호위함이 프랑스 호위함을 타겟팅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한국과 일본이 뭐 지금 뭐 혐한, 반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 년 가까이 지금 으르렁거리고 있는 거, 이것도 한국의 호위함, 광개토 대왕함이 일본 초계기를 타겟팅했기 때문이에요. 어, 그걸 이제 타겟팅 안 했다, 우리는. 저기는 했다. 이렇게 지금 옥신각신하고 있는 중이고, 이 지금 터키하고 여기는 아예 뭐 프랑스가 어, 이유 외무장관 회의까지 소집해서 터키 제재한다, 동맹국끼리 이런 법이 어딨냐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이 정도로 타겟팅은 굉장히 심각한 위협입니다. 바로 버튼 누르면 이제 미사일이 날아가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일을 지금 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러시아 기술자들이 이 기술 고문으로 여기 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러시아 기술자들이 미국 F 이십이, F 삼십오 이거 타겟팅하는 거 다 봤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미국의 정보가 다 날아가는 것이죠, 그쪽으로. 어, 그러나 뭐 다행스러운 것은 아마도 실제 작전, 실제 작전이 아닌 다음에야 에프 이십이나 F 삼십오가 평소 훈련, 어, 그리고 그냥, 어, 초계 이런 것들을 할 때는 reflector를 항상 달고 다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레이더 반사를 하는 reflector죠. 그래서 정말로 딱 이거는 폭격 작전이야 라고 하는 거 외에도 항상 reflector를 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터키의 에스 사백이 F 삼십오나 에프 이십이를 실제로 타겟팅했다 하더라도 그게 실전에서의 레이더에 보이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왜? 레이더 반사를 reflector를 달고 있는 상황에서 아, 이거 에프 이십이구나 F 삼십오구나 해서 이제 보고, 어, 조준 연습을 한 거니까. 그런데 이제 실전에서는 이게 안 보일 수가 있고 또는 더, 어, 잘 안 보일 수가 있고 이런 상황이 되겠죠. 자, 지금 미국이, 어, 국방수권법을 마련해서 그 국방수권법에 터키의 이 S-400 이걸 아예 우리 미국 예산으로 사오자라고 지금 법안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케이 해서 이거 사오자. 그래야 터키에게, 어, 그동안 에프 삼십오와 이 에스 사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했던 이 여러 가지 제재들 풀어줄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터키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에르도안 대통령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이 에스 사백을 사오자 라는 법이 지금 미국에, 어, 지금 생겼어요. 그래서 이, 어, 기사는 최초에 지금 이 미국 의회로부터 지금 소스가 나와서 기사가 나왔는데, 이거 뭐, 어, 여러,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죠. 첫째, 터키 정부가 이 소스를 언론에 퍼뜨렸다. 그러면 터키 입장에서는 지금 뭐 미국이 어 법까지 마련해서 이 에스 사백을 살려고 한다? 터키 입장에서는 웃기지 마. 까불지 마. 우리가 왜 니들한테 이걸 팔어? 이제 이런 모양일 수 있고, 두 번째는 그래, 그렇지만 우리가 이 정도로 어, 니들을 그 자극하고 공격하고 하는 연습 다 해놨으니까 비싸게 사가. 이제 이런 어, 비싸게 사가든지 아니면 훨씬 더 많은 조건을 제시해. 이제 이런 그 에, 서로 상반된 측면에서 터키 정부가 자기네들 공군이 이런 작전을 어, 했다라는 소스를 흘렸었겠죠. 그리고 이제 미 의회는 그것을 가지고, 자, 그러면은 니들 이거 이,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우리한테 안 팔면 우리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빨리 팔아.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이런 거 가지고 좀, 어, 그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것 같은데, 저는 뭐 이 정도까지 갔으면 터키가 빨리 미국에게 한 일조 이천오백억 원 받고 이거 빨리 팔고 미국 사드나 패트리어트 쓰리 개량형이나 이런 거 빨리 사고 F-35 도입해서 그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해결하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하고, 만약에 그게 아니면 지금 뭐 이 정도 상황 같으면은 미국의 제재를 심하게 받을 수 있는 상황에 봉착했다. 이게 굉장히 무례한, 어, 그런 도발행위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일본이 차세대 전투기 개발 일정을 확정짓고 본격적인 개발 작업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이천삼십일 년 일본은 육 세대 전투기를 갖게 될 전망입니다. 일본이 에프 투 전투기를 대체하는 차세대 전투기 국내 개발 일정을 확정지었다고 엔에이치케이가 칠 일 보도했습니다. 엔에이치케이에 따르면 일본 방위성은 칠 일 자민당 국방의원연맹에 대한 브리핑에서 프로젝트명 엑스 투로 명명된 차기 전투기 체계 개발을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할 것이며 이천삼십일 년에 초도 양산, 이천삼십오 년 실전 배치를 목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겠다고 보고했습니다. 방위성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상세 설계 완료, 이천이십팔 년 시제기 조립, 그리고 처녀 비행을 목표로 하며 전체적인 성능은 F-35에이를 능가하는 대형 전투기를 개발하겠다며 올해 예산에 기본 설계비 백십억 엔을 반영했습니다. 현재 이 사업에는 미국 록히드 마틴과 보잉, 노스롭이 협력업체로 선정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미국 에프 이십이와 F-35 그리고 YF-23 등 오 세대 전투기 기술이 일본에 대거 전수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위성이 요구한 엑스 투는 쌍발 엔진과 내부 무장창, 차세대 엔진, 차세대 레이더와 항전 장비 등을 갖춘 육 세대급인데요. 일본 항공 전문가들은 이 전투기가 현재 개발 중인 미국의 피씨에이나 FA-XX 전투기에 필적하는 고성능 전투기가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이 보이는 이거는 육 세대 전투기 아니에요.
바로 일본이 에이티디엑스라는 프로젝트명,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심신, 어, 일본어로는 신신이라고 하는 그 프로젝트로 만들었던 기술 실증기입니다. 작죠? 이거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기술 실증을 한번 해봤고, 어, 이걸, 이런 기술들을 바탕으로 이제 육 세대 전투기를 하겠다. 이제 이런 건데, 이건 이제 스텔스 전투기예요. 자, 그런데, 어, 일본이 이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는 기술을 전체적으로 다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해외 업체하고 협력해서, 어, 전투기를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에프 이십이와 F-35를 만들었던 록히드 마틴, 야, 우리 스텔스는 우리가 최고 아니야 해서 지금 여기에 지원했고, 그리고 과거 이 에프 이십이와 경쟁했다가 어, 사실은 뭐 떨어졌죠. 그렇지만 스텔스 성능이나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는 에프 이십이보다 훨씬 더 우수했다라고 알려져 있는 와이에프 이십삼을 개발했었던 노스롭, 어, 우리도 와이에프 이십삼 이거 그냥 바로 육 세대 전투기로 써도 손색 없어, 이렇게 해서 지금 또 역시, 에, 들어왔고, 그리고 이제 보잉, 보잉은 록히드 마틴하고 F-35 전투기 개발 사업에서 여기 X-32, 사실 뭐 이, 에, 뭐 펠리칸처럼 생긴 아주 우스꽝스럽게 생긴 그거죠. 그 엑스 삼십이를 제안을 했다가 떨어졌죠. 그리고는 지금 이 F-35 동체를 생산하는 등 여기 이제 협력업체로 지금 들어가 있는데, 뭐 이런 보잉, 이렇게 해서 지금 미국의, 에, 그 스텔스기 만드는 업체들이 대거 지금 들어와 있고, 그리고 영국의 템페스트, 육 세대 전투기, 템페스트 전투기 만든 업체, 뭐 이런 식으로 다 들어와 있어요. 서로 경쟁해서 같이 하자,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 어, 지금 미 공군이 만들고 있는 육 세대 전투기인 PCA, 그리고 미 해군이 이제 항공모함용 전투기로 F 삼십오 씨 또 에프 삼십오 비를 대체하기 위해서 만드는 FA-XX, 이 전투기와 못지않은 그런 전투기가 일본이 이천삼십일 년에 만들 것이다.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부터는 항공자위대 실전 배치할 것이다. 이런 예상인데, 육 세대 전투기 그러면은 뭐 크게 이제 특징들이 있죠. 일단 인공지능, 뭐 스텔스는 기본이고, 인공지능, 그리고 super cruising, 그리고 애프터버너를 가동하지 않고도 초음속 가속하고, 네트워크, 그리고, 어, 또 이 무인기와의 협동전투, 뭐 이런 것들이 육 세대 전투기의 기본이라고 알려져 있고, 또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또 훨씬 더, 어, 진보된 그런 성능들까지도 아마 들어갈 겁니다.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우리 KFX가 이천이십육 년에 실전 배치가 된다라고 스케줄상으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십 년, 그러니까 구 년 상관에 두 세대나 떨어진 전투기가 한국과 일본이 각각 개발을 한다. 참 씁쓸합니다. 어, 물론 일본은 그 전부터 이 차 대전 때부터 제로센 전투기 뭐 이런 거 계속 전투기 개발해왔고 이 차 대전 후에도 에프 원, 에프 투 이런 식으로 계속 개발해왔던 그 바탕이 있지 않느냐. 그리고 우리는 지금부터 가면은 나중에는 이렇게 갈 수 있다 라는 이야기는 할 수 있지만 어쨌든 뭐 제 눈에는 지금 당장의 우리 안보가 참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일본과는 우리는 가깝지만 감정적으로는 가까워질 수 없는 그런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본에게 진다. 이거 정말 슬픈 일이죠. 어, 같은 시대에 같이 국, 국산 전투기를 개발하면서 우리는 사 세대 전투기, 여기는 육 세대 전투기 이렇게 간다라고 하니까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무튼 빨리 따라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